가장 눈독을 들인 선수 중에 한 명이고요.
예.
이제 문제는 이 김건우 선수가 지금 스윙 폼, 아, 투구 폼이 조금 커요.
이번 대회 두 경기에 출전을 했습니다. 이 승을 기록하면서 일 점 육사의 평균 자책점인데 십 점 이 이닝 던지면서 어, 아주 거의 완벽한 그런 그 실점을 했어요. 이 방어를 했습니다.
더군다나 뭐 십 이닝 던지고 탈삼진이 일곱 개라는 사실은 틀림없는 결정구가 있는 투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단점으로 뭐 생각되는 것은 주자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이 차이점.
예.
뭐 고등학교 선수는 누구나 갖고 있는데 그것이 김건우 선수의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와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 선발이었고요. 십육 강전 청주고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에, 던지면서 무실점 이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팀 간의 결승전 경기 시작됩니다. 일 구는 볼, 일 번 타자 김진솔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기를 스스로 풀어갈 줄 알죠.
이번 대회에서 십육 타 사 안타 이 할 오 푼 타점 네 개를 기록하고 있는 김진솔 일 번 타자입니다. 삼 학년 학생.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앤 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김진솔 경남고등학교의 장점이에요.
예.
이제 경기를 어떻게 할 줄 안단 말이에요. 초구가 볼이 들어왔기 때문에 선두타자 출루가 목적으로 공 하나를 지켜봤다는 거죠.
예, 방망이를 짧게 쥐고 있는 김진솔 일 번 타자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 앤 투. 김진솔 선수는 지난 준결승 동성고등학교의 경기 때 에, 동점 땅볼을 때려냈고요. 그리고 구 회에는 이 타점 이 루타 때려내면서 팀의 승리를 완전히 확인을 시켰던 김진솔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 앤 투.
확실하게 에이스가 뭔지를 보여주고 그다음에 일 번 타자의 역할이 어떤 것인지를 좀 확연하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죠.
예, 지금 경남고등학교의 학생들인데요. 바깥쪽 볼입니다. 풀카운트. 일사불란하게 지금 손을 아래 위로 흔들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장면은 연습이 안 되면 안 되는 건데 아, 연습을 많이 했네요.
예. 풀카운트 김진솔 변화구 파울입니다. 일 번 타자 김진솔 끈질기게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목동구장이 조금 시끄럽더라도 이 주변 인근에 계신 분들은 조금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있는 건 아니니까요.
사실 뭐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니까 사실이요. 자, 예.
높은 공 삼진입니다.
그러니까 김건우 투수가 아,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아, 김진솔 일 번 타자가 삼진 아웃으로 물러났지만 일 번 타자 역할을 충분히 잘 해준 겁니다.
예,
어, 공을 한 일곱 개 던지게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일 번 타자 김진솔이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경남고등학교 김종석 교장 선생님 그리고 이종훈 감독입니다. 이종훈 감독은 역시 경남고 출신이고요. 사십오 년에 창단돼서 전국대회 스물여섯 번 우승, 특히 청룡기 여덟 번 우승하면서 최다 우승팀입니다. 이번 대회는 충암, 신일, 제물포 그리고 준결승에서 동성고에게 팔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충암, 신일, 동성 이거 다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팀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팀들을 차례로 물리치고 왔다는 것은 역시 조직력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이 번 타자 이정윤 선수가 타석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대회 십일 타수 삼 안타 이 할 칠 푼 삼 리를 기록하고 있는 이정윤 이 번 타자입니다. 이정윤, 이정윤 선수는 이 학년 학생이에요. 높습니다. 원투.
그러니까 작년에 우승을 했을 때 지켜봤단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선배들이 했는지를.
이종훈 감독은 벌써 감독 맡은 이후에 결승전만 네 번째예요.
어, 그 정도로 이 결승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선수들하고 호흡을 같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수들이 무엇을 고민하는지를 알 수 있는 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일 루 쪽 땅볼입니다. 일 루수가 잡고 투수가 뛰어들어옵니다. 투수 김건우가 잡아내면서 투아웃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공격적인 면보다는 이렇게 그 수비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어, 결승전은 항상 여유가 있는데요.
그러게요.
예.
자, 스트라이크 존 약간 밑으로 떨어집니다. 삼 번 타자 김준호. 김준호 선수 이번 대회에서는 안타 하나밖에 때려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삼 타수 일 안타 칠 푼 칠 리인데 이번 대회 조금 부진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삼 번 타자예요.
큰 거 한 방이 있다는 거고요.
예,
어, 그 다음에 경남고등학교의 팀 타율이 이 할 이 푼 일, 이 푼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럼에도 주자가 있을 때 팀 배팅을 하는 거, 주자를 진루시킬 줄 아는 타자들이 있기 때문에 결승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역시 이 학년 학생인 김준호 삼 번 타자입니다. 볼카운트 원 스트라이크 원 볼. 삼 구 바깥쪽 통했습니다. 투 앤 원.
음, 오늘 지금 던진 이 공이 김건우 선수가 만약에 제구가 된다면 어, 오늘 굉장히 그 경남고등학교 입장에서 어려움이 있겠어요.
예,
지금도 보세요. 무릎 근처에 저 바깥쪽 저공, 아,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투 앤 원. 떨어지는 공 파울입니다.
똑같은 코스에 하나는 직구를 던졌고 똑같은 코스에 변화구를 던지니까 아, 뭐 김준호 선수 입장에서 배트에 안 따라 나올 수가 없죠.
예, 이 사의 주자 없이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원 볼. 삼 번 타자 김준호, 투수는 김건우입니다. 깎여 맞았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기면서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첫 안타.
지금은 박대한 포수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렇게 안타를 허용하는 거는 투수보다는 포수의 어떤 볼 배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높았네요, 변화구가.
그렇습니다. 잘 맞춘 타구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빗맞았는데 역시 김준호 선수의 힘이 있어요. 파워가 있는 그런 안타가 나왔고, 자, 투아웃 이후지만 주자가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어떤 김건우 투수의 차이점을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포수 박대한. 자, 일단은 이 사 후에 안타가 하나 나왔습니다. 일 구는 바깥쪽에 볼. 사 번 타자 강동호. 강동호 선수가 이번 대회 좀 부진해요. 이, 어, 십일 타수 이 안타인데요.
그렇죠. 뭐 언제든지 뭐 홈런을 칠 수 있는 뭐 이종윤 감독 가장 믿는 타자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사 번 타자 강동호. 이 구 역시 볼이 좀 높습니다. 볼 투. 일 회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투아웃까지 잘 잡아놓고 삼 번 타자 김준호에게 안타, 그리고 사 번 타자 강동호와 상대하고 있는 투수 김건우입니다.
예, 김건우 선수가 아까 설린의 인터넷 고등학교랑 할 때도 이랬단 말이죠.
예. 자, 이번에는 몸쪽 좋습니다.
자, 그렇죠.
원투.
주자 있을 때하고 주자 없을 때하고 조금 긴장감이 좀 든단 말이에요. 본인이 힘이 좀 들어가고 어, 공의 속도도 좀 늦고요.
예.
스피드가 좀 줍니다. 주자가 있을 때는.
김건우 투수 볼 카운트 원 앤 투입니다. 떨어지는 공 스윙. 투 앤 투. 상당히 좋은 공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낮은 직구는 김건우 선수가 굉장히 좀 좋습니다. 자신 있게 좀 치라는 거죠. 자신 있게.
이종훈 감독이 상당히 아쉬워요.
예.
예.
지금도 저런 스윙이면 저런 스윙 궤도면 맞출 수가 없습니다. 배끝이 돌아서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바로 헤드가 바로 앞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투 앤 투. 주자 가고 공은 볼 이 루에 태그 세이프 세이프. 도루 성공하는 김준호.
자, 이런 것들이 사실 김준호 선수는 이번 대회에 도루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스킵 동작에 의해서 도루를 성공한다는 거 보면 아, 정말 그 센스들이 있네요.
예. 지금도 손을 피했어요. 타이밍은 클로스의 어, 접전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손을 피하면서
오른손을 안 대고, 그러니까 왼손으로 베이스를 안 밟고 오른손으로 베이스를 밟는 장면이거든요. 한번 지켜보시죠.
보세요. 예, 피했고 지금 먼지가 나서 이쪽에서는 명확히 구분은 안 됩니다만은 손을 피하면서 도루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삼진 흔들리지 않는 김건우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어, 이종윤 감독의 고민입니다. 이 김동호가 과연 살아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뭐 승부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중계석.
예.